안녕하세요, 하브입니다. 오늘은 진짜 되게 엄청 빠르게 해볼게요. 저는 이때 동안 해보니까 빠르게 못했었잖아요. 이번에는 엄청 빠르게 가보려고 해요. 제가 그때 동안 빠르게 못해서 봤- 봤으니까 빠르게 진도 올려갖고 해볼게요. 오늘은 내가 잘 못하니까 좀만 봐줬으면 좋겠고요. 나 오늘 좀 봐줘요. 아시겠죠? 말 안 할게요, 이제부터. 헐. 자, 친구들, 오늘이 제일 빨리 한 거거든요. 근데 제일 자, 뭐야 이게, 잘했으면은 어, 하트 뿅뿅, 그리고 못했으면은 음, 앵그리 해주세요. 악마 그거 해주세요. 보라색. 어, 잘했다면 구독으로, 아니 구독이래, 댓글로 그렇게 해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. 안녕.